독재는 국민의 무관심과 침묵을 먹고 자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쩌면 이미 결정적인 순간이 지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국민들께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 국가입니다. 국민들께서 지켜주셔야 합니다. 저는 오늘 기자회견에서 여러 말을 하는 것보다 고인이 남긴 진술서를 읽는 것으로 제 회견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09시 20분 도착 대기 10시쯤 조사 10월 3일 13시 15분 끝. 특검에 처음 조사받는 날 너무 힘들고 지치다. 이 세상을 등지고 싶다. 모른다고, 기억 안 난다고 사실대로 말을 해도 계속 다그친다. 사실을 말해도 거짓이라고 한다. 전날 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먹은 것도 없고 넘어가지도 않는다. 계속되는 김 팀장님의 회유와 강압에 지치고 힘들다가 10시경 강압적인 윤 수사관의 무시 말투와 강압에 전혀 기억도 없는 진술을 하였다. 지속적인 무시와 말투. 오전부터 그런 일이 없다고 했는데 군수가 시켰느니 등 지치고 힘들고 계속된 진술 요구의 강압에 군수 지시는 별도로 없었다고 해도 계속 추궁함. 기억도 없는 대답을 하였다. 바보인가 보다. 김선교 의원님은 잘못도 없는데 계속 회유하고 지목하란다.
12시가 넘었는데도 계속 수사를 하면 12시가 넘었는데도 계속 수사를 하면서 집에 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다. 진술서 내용도 임의로 작성해서 답을 강요하였다. 답도 수사관들이 정해서 요구하며 빨리 도장을 찍으라고 계속 강요한다. 집에 와서 보니 참 한심스럽다. 잠도 안 오고 아무 생각이 없다. 이렇게 치욕을 당하고 직장 생활도 삶도 귀찮다. 정말 힘들다. 나름대로 주민을 위해서 공무원 생활 열심히 하였는데 다 귀찮고 자괴감이 든다. 세상이 싫다. 사람도 싫다. 수모와 멸시 진짜 싫다. 뭐 하고 왔는지 아무 생각도 없고 잠도 안 온다. 10월 3일 3시 20분. 고인의 이 진술서는 세상을 등지고 싶다는, 잠도 오지 않는다는, 내가 바보 같다는, 그래서 그 수모와 멸시에 치를 떨면서 세상이 싫고 사람도 싫고 먹는 것도 싫고 잠도 오지 않는다는 이 고백은 몇 년 전 제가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출석해서 문재인 정부 시절, 지금은 대부분 무죄로 났지만 검찰이 사법농단으로 백몇십 명의 판사들을 짓밟을 때 그중 한 명으로 서울중앙지검 검사실에 출석해서 조사를 받고 새벽 3시 가까이 돼서 집에 도착해서 제가 느꼈던 똑같은 감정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조사에서 저를 수사했던 그 검사를 당사 압수수색에서 또다시 마주쳤습니다. 저는 이 고인의 진술서 한 장이 무너져 내리는 대한민국을 막고 더 이상의 희생을 막고 특검의 무도한 망나니 칼춤을 막는 거룩한 희생이 되기를 마지막으로 바라겠습니다.